안녕하세요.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. 오늘은 감동의 순간 모음을 들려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작은 친절의 씨앗은 거대한 선의 나무로 자라난다. 내가 전하는 미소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힐 수 있다. 친절은 값비싼 것이 아니다. 하지만 그것이 주는 대가는 무한하다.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든다. 일상의 작은 배려가 세상을 따뜻하게 한다. 사랑과 공감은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다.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순간에도 우리는 다른 이에게 힘이 될 수 있다. 오늘 당신의 작은 친절이 내일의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. 우리가 서로에게 건네는 작은 온정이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든다. 친절은 언어를 뛰어넘어 모든 이의 마음을 연결해 준다. 매일 한 번의 작은 친절, 그것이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다. 당신의 작은 배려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. 한 사람에게 베푼 작은 친절이 끝없는 선물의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. 더 나은 세상은 아주 사소한 행동에서 시작된다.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방법은 더 나은 이웃이 되는 것이다. 아름다운 세상은 우리 모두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 이루어지는 것이다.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때 그 따뜻함은 두고두고 기억된다. 작은 친절이 모여 큰 사랑이 되고 작은 사랑이 모여 큰 기적이 된다. 손을 내미는 순간 우리는 사랑과 이해를 더 넓게 퍼뜨릴 수 있다. 매 순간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갈 기회를 지니고 있다. 친절을 나누어 세상을 밝히는 첫걸음을 내딛어 보자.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바꾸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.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어둠을 밝힐 수 있다. 서로의 손을 잡고 길을 같이 걷는 것이야말로 인류의 가장 큰 증거다. 모든 사람은 자기 안에 품고 있는 선의 힘을 세상과 공유할 능력이 있다. 하루에 단 한 번 작은 친절을 실천하라. 그것이 당신이 볼 수 없는 미래를 바꿀 수 있다. 세상을 바꾸는 것은 위대한 영웅이 아닌 우리가 매일 행하는 사소한 친절에서 시작된다. 친절은 세상의 어느 것보다도 강력한 무기다. 무심코 건넨 작은 배려가 누군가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. 기억하라. 우리가 베푸는 작은 친절이 결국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한다. 진심 어린 친절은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선사한다. 당신이 오늘 베푸는 작은 온정은 내일에 더 큰 기대로 돌아올 것이다. 그 순간순간의 친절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기적을 만들어낼 것이다. 친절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재능이다. 그 재능을 아낌없이 나누며 모두가 함께 빛나는 세상을 만들자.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